안녕하세요. 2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1.3 대책 발표 후 한 달이 지났지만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반응은 미지근합니다. 중저가 아파트 지역을 중심으로 급매물이 거래됐지만 고금리와 경기 위축, 전셋값 하락 등의 영향으로 여전히 매수자 관망이 우세한 분위기입니다. 서울 아파트값 변동률이 마이너스 0.10% 내에서 하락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안전진단 규제 완화로 노원, 강남 지역의 일부 초기 단계의 재건축 아파트의 매수 문의가 늘면서 금주 재건축 아파트값 하락폭이 축소됐습니다. 다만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매도 호가를 유지하려는 매도자들과 가격이 더 내리기를 기다리는 매수자들의 눈치 싸움으로 거래 부진은 이어졌습니다. 일산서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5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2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5.8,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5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전체 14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604개로 지난주 대비 44개 증가하였습니다. 12개 단지에서 매물 13건이 가격을 올리고 44개 단지에서는 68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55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일산동 이편한 세상 일산어반스카이 주상복합 리 102동 42층 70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24억에서 7.24억으로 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일산동 미주 8차의 나동 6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2억에서 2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일산동 산들 3단지 이편한 세상의 306동 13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9억에서 4.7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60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93개, 15.09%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676개, 64.36%, 동일 매물은 63개, 2.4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5.37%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630개, 24.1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413개, 54.16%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89개, 3.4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1.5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145개 아파트 단지에는 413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63개 평형에서 39.47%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2.13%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8.19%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화동 킨텍스 꿈에그린 주상복합 평당가가 3,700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주엽동 문촌 16단지 뉴삼익 평당가가 2,700만원으로 2위, 주엽동 강선 14단지 두산 평당가가 2,490만원으로 3위, 주엽동 문촌 17단지 신안 평당가가 2,394만원으로 4위, 이어서 주엽동 문촌 19단지 신우, 주엽동 강선 7단지 삼환, 유원, 일산동 2 편한세상 1산업안스카이, 주상복합, 주엽동 강선 19단지 우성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